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예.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랄까요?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화면 잡혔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좋았어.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대기 중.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좋았어.
연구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가자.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갑니다. 이동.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한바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전투 준비
상태와
내려주십시오.
완료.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훌륭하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훌륭하군요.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가자. 좋았어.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랄까요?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예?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예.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한바탕 놀아볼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뭐랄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님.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한바탕 놀아볼까?
문제 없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듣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예. 네, 갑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갑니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네, 갑니다.
전송 수신 중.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전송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전송 수신 중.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확인 완료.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예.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 수행 중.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전송 수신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전송 수신 중.
뭐랄까요?
전송 수신 중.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수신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이동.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예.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뭐랄까요? 뭐랄까요?
목표 설정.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예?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송 수신 중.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계획 있으십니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마누라 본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송 수신 중.
계획 있으십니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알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예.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명령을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예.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목표 위치는